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시간의 특징 좀 말씀드릴게요. 대동전자 상한가 같고요. 그리고 경남스틸 이나 제강주들이 조금 이렇게 시간에서 움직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철강주들이요. 자, 일단 시간의 특징주 몇 가지만 좀 키포인트 찝어 드릴게요. 자, 대동전자요. 대동전자 제가 어디서부터 말씀드린 종목이죠? 여기서부터 말씀드린 종목이고, 여기서도 세력 안 빠졌다, 여기서도 세력 안 빠졌다, 이렇게 말씀드린 종목이고요. 이날조차도 제가 뭘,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한번 볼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팔월 팔일 일단 만 사천 원에서 만 오천 원, 만 삼천, 만 삼천 원 이, 이상부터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만 오천 원까지 여기까지 한번 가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자, 볼까요? 아, 이거 위에가 없네. 위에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도. 일단은 만 오천 원까지 한번 분할 매도 한번 해보세요. 분할 매도 해보시고요. 이거 어디까지 쏠지 모릅니다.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죠. 만 오천 원까지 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고요. 이거는 이만 원까지 나오는 흐름이 나와도 어, 손색이 없는 차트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팔월 십일조차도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나 한번 볼게요. 축하드리는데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 아직 세력 덜 빠졌습니다. 세력 덜 빠진 것 같고요. 이거 지금 들어가라는 말씀 아닙니다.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고요. 일단 분할 매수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갖고 계신 분들 조금 더 한번 쓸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제가요. 얘가 지금 이렇게 지금 뺄 것 같으면 쭉 빼거든요. 근데 세력들이 안 빼는 이유가 있어요. 여기서도 완전히 안 나왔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제가 여기 만 사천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만 사천 원을 좀 이탈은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걸 보셔야 돼요. 얘네들이 세력이 나갔으면요, 이렇게 꿈틀꿈틀 거리지 않아요. 이게 다시 올렸다 가려고 하니까 얘네들이 이러죠. 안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빼거든요. 그래서 요거 세력 안 나왔다고 말씀드린 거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요거 시간에서 상한가 같고요. 이거는 어떻게 움직일지는 그날 당일 당일에 따라서 틀립니다. 이거는 그냥 여기에서 상한가를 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어, 첫, 첫 삼십 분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어, 첫 오 분이 제일 중요하다 말씀드렸습니다. 항상 첫 오 분 흐름이 나와 좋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첫 삼십 분이 좋아야 된다. 요, 요거 보면서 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정확하죠. 여기에 분할 매도 한번 하, 하시고 다시 내려왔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다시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셔라 말씀드렸는데, 요거 어 제가 세력 안 빠졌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요거는 어 제가 예상을 하기보다는 지금은 예상을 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는 예상이 가능했는데요. 지금 어 얘가 한번 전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그날 흐름에 따라서 월, 화요일이죠. 화요일 흐름에 따라서 얘가 뭐 상한가를 가서 이만 원을 찍든지 어 아니면은 음 이렇게 한번 또 음봉 매집이 돼서 이렇게 쭉 빼는지, 이거는 그날 흐름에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나오는 차트의 흐름은요, 얘네들이 다시 올린다는 신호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얘네들이 아직 물량을 더 빠지지 않았기, 다 빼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들어올렸다가 다시 빼려고 하는 그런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은요, 어, 전자예요, 전자. 후자가 아닙니다. 왜냐하면요, 얘네들 이 종목의 유동주식수는 백만 주에 백팔십만 주밖에 안 돼요. 얘네들이 뺄 것 같았으면 어, 세력이 물량을 갖고 있어봐야 백팔십만 주예요. 아무리 많이 갖고 있어도. 그런데 이거를 이날 때 다 못 털었다고 해서 다시 올-, 들어 올려서 턴다? 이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음, 물량보다는 다시 들어 올릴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은 어, 아무튼 요거 다시 한번 쏘는 흐름이 나올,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려서 요것도 혹시 하신 분들 있으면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기서부터 드린 종목 몇 번이고 여러분들한테 수익 드린 종목입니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제가 고점에서 이렇게 수익 계속 드린 것들 많죠? 자, 보시면은 유일로보틱스도 자, 보겠습니다. 유일로보틱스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기서부터 분석 드린 영상이고요. 요거 여기서도 두 번이나 말씀드렸습니다. 요 단타로 한번 해보셔라 했는데 단타해서 딱 했는데 쏘고 난 이후에 여기서도 이거 세력 안 빠졌다. 여기 똑같이 요 상한가 손절 잡고 요거 대응해봐라. 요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거 큰 수익 드렸죠. 그런 다음에 제가 또 어떻게 말씀드렸냐면요. 여기 팔월 십이일 나오셨어야 되는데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저는 아직 세력이 좀 덜 빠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저 개인적으로는 여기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자, 제가 말씀드렸죠. 이만 팔천 원부터 이만 오천 원까지 분할 매수 하시라고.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삼 분할 매수 하시라고 말씀드려요. 지금 세력이 안 빠졌다고 말씀드려요. 여기 음봉이라고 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세력이 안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요것도 수익 드렸죠. 제가 봤을 때는 지금도 세력이 안 빠졌습니다. 지금 세력이 덜 털었는지 이것도 유동주식수 볼까요? 삼백만 주입니다. 삼백만 주. 이게 세력이 물량이 못 털어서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요. 이거는 갈 이유가 더 있는 거예요. 요것도 수익 축하드립니다. 요거요. 그리고 또 제가 고점에서 말씀드린 종목이 또 뭐 있죠? 자, 금양. 금양도 팔월 십일 날 어떻게 말씀드렸죠? 여기에 대칭 이론으로만 보면은요, 만 오천 원까지 한번 쏠 수 있는 흐름 나오. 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금양도 제가 다 정말 여러분들한테 수익 많이 드린 종목이죠. 이것도요. 유일로보틱스, 대동전자, 그리고 여기서 분석해드린 종목입니다. 요거 영상 찾아보세요. 궁금하신 분들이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쐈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도 조차도 세력 안 빠졌다고 말씀드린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또 쐈습니다. 요것도 수익 축하드립니다. 저는 만 오천 원까지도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죠. 요거 말고 또 뭐가 있었죠? 제가 어, 고점에서 이렇게 세력 빠진 요거 에스티큐브도요. 칠월 이십사일 날 어떻게 말씀드렸나 볼게요. 고요. 예. 얘 뭔가 음, 안 떨어지고 있는데 얘 한 번 더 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예. 아직 세력이 안 빠졌어요. 예, 뭔가 대단합니다. 예. 근데 이거 여기서도 칠월 이십사일 날에도 말씀드렸고요. 자, 팔월 구일조차도 어떻게 말씀드렸나 한번 볼게요. 이제 어, 잘하시는 분들만 하세요. 요거 단타 잘하시는, 이거는 완전히 하이 리스크한 종목입니다. 그러니까는 정말, 자, 팔월 구일 날에도 제가 에스티큐브 또 말씀드렸어요. 여기서도 세력 안 빠졌다 말씀드려서 한번 수익 드렸죠. 그런 다음에 팔월 구일 이날에도 세력 안 빠졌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팔월 구일도 세력 안 빠졌다고 말씀드렸고, 그러더니 여기에서 이렇게 단타 쳐보시라 그래서 요거 다시 한번 이렇게 쏘는 흐름 나왔죠. 요거 수익 축하드립니다. 요거는요. 오늘 거래량이 그렇게 세지는 않네요. 요거는 어 떨어질 확률도 있습니다. 요게 단기 고점이 조금은 남아있네요.
오늘 거래량이 뭘, 아, 이게 화요일날 이게 만약에 여기 고점에서 한번 쏘는 흐름 나오면요, 이거 갖고 계신 분들은 일단은 여기 이만 주봉으로 보는 게 더 확실합니다. 여기 이만 이천 원서부터요 이만 오천 원까지 분할 매도 한번 해보세요. 분할 매도 해보시고요. 들고 계신 분들은요, 요거 뭔가 다시 들어 올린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요. 근데 거래량이 조금 약합니다. 생각보다. 생각보다 조금 약해서 바로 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세력이 지금 완벽하게 안 빠졌기 때문에 얘네들 한번 들어 올릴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수익 축하드립니다. 제가 다 말씀드린 거고요. 자, 오늘 경남스틸이나 이런 것들이 한번 쐈거든요. 경남스틸 쏘고요. 금강철강 이렇게 쐈습니다. 어, 금강철강도 이렇게 쐈는데, 자, 오늘 휴스틸이 대장으로 이렇게 상한가 직행했죠. 얘가. 아, 요거는 제가 여기서 봤던 종목인데 여기 올라오고 나서 봐야지 했는데 요거를 체크를 못했습니다. 요거 여기에서 올라오면 세력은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요거를 못 봤네요. 제가 요거를 칠월 삼십일 날 어떻게 말씀드렸나 볼까요? 얘도 일단은 이십일선, 오일선, 이십일선 이렇게 올라서는 거 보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세력이 있긴 한데 차트가 조금 이렇게 기울고 있어서 일단 확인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얘는요. 아, 요렇게 말씀드렸거든요. 휴스틸 칠월 삼십일 날 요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칠월 삼십일 날 여기에서 말씀드렸는데 여기 올라서고 어, 확인하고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다. 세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 요거는 제가 놓쳤습니다. 요거는 아, 조금 아깝습니다. 얘가 대장이고요. 스틸 중에서요. 원래는 제가 티씨씨 스틸 얘 많이 수익 드렸죠. 여기서 어딘가서부터 여기에서 한번 매수 드려가지고 요렇게 한번 드셨던 종목입니다. 요거 아직 제가 봤을 때는 더 갈 것 같아요. 얘도 지금 고점에서 점점 우상향이죠. 지금 점점 이 저점을 지수가 나락을 가는데도 지수가 나락을 가는데도 얘는 안 떨어지고 이렇게 버티고 있다가 위로 올리죠. 요거는 상당히 세게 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월봉으로 보면 엄청 세게 가는 거예요, 지금. 예, 엄청 세게 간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거요. 뭔가 엄청 셉니다. 얘요. 얘 전고점 뚫고 한번 더 갈 것 같아요. 전고점 뚫고 한번 큰 파동이 나올 수 있다. 한번 이만 원도 찍을 수 있는 파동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아까 경남스틸은요, 이거 혹시 보유하신 분들이라 그러면은, 음, 사천오십 원. 사천오십 원 여기까지인데요. 아, 제가 봤을 때는 여기 한번 삐쭉하고 요거 분할 매도 한번 해보세요. 어, 사천오십 원부터 사천삼백 원 요거 시초가부터 그냥 내리 꽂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한번 삐쭉 할 것 같아요. 지금 스틸, 스틸주들이 한번 쏠 것 같으니까 그러면은 여기에서 한번 여기까지 분할 매도 해보세요. 어디에서 시작할지는 모르겠지만 일 분봉 보고요. 시작하는 일 분봉이 이렇게 우상향이면 시초가에서 파지, 에, 어, 초가에서, 어, 장 초반에 팔지 말고요. 흐름 보시고 만약에 음봉으로 이렇게 쭉쭉쭉 내려오면 일단 파세요. 일단은 분할 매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사천삼백 원, 사천오백 원 이렇게 분할 매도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번 분할 매도 하시고 얘는 한번 삐쭉 했다가 그 다음에 다음 파동을 한번 노리시는 게 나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면은 뭐 금강철강 얘네들이 있는데요. 제가 예전에 요걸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칠월 이십오일 날 어떤 분이 부국철강에 대해서 분석 요청을 했는데 차라리 이런 거를 갖고 계셔라. 부국철강 어, 뭐 분석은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좋다라고 했습니다. 보겠습니다. 여기까지도 안 내려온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더 좋은 차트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보시면은 금강철강 얘도 지금 여기서 강하게 버티고 있잖아요. 이런 애들이 오히려 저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얘네들이 여기 손절 잡고 딱 해가지고 한 번 더 쏘는, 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손절 잡고 이렇게 쏠 수 있다고. 자, 금강철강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좋은, 오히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오늘 목이 너무 잠기네요. 어, 부국철강이죠. 이런 거보다는, 음, 이런 거보다는 얘네들도 한번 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런 것들은 쏘는 데에 한계가 있습니다. 여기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보다는 강하게 버티고 있는 이런 것들이 좋다. 차라리 이런 것들을 하시는 게 낫다라고 그때 말씀드렸고요. 그러면, 그러면서 여기 지지, 여기 손절가 딱 잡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라고 말씀드린 종목이죠. 요거 수익 축하드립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 예, 잘 갈 것 같은데요. 팔천육백 원.
일단 얘가 한번 삐쭉은 할 것 같아요. 그냥 쏴도 상관은 없는 차트고요. 근데 여기 매물대 한번 먹어줘야 되니까 한번 이렇게 삐쭉 했다가 뭐 예를 들면 요거 음, 대동스틸처럼요. 제가 대동스틸이나 아니 대동스틸이 아니라 음, 대동전자죠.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매물대를 먹으려고 요런 식의 흐름이 나왔다가 우상향이면요, 얘도 한번 강하게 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 한번 먹어주는 흐름 나오면서 이렇게 가면요, 여기 전고점 한번 터치하러 갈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것도 지금 한번 이렇게 한번 매물대 먹어주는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다음 주에 뭐 주 초반에는 한번 이렇게 쑥 했다 눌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삼 일 뭐 그 다음 날이나 이, 삼 일 이틀이나 뭐 이렇게 하면서 다시 쏘는 흐름이 나올, 나올 개연성이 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무튼 요번 주도 수익 많이 드려서 어, 저도 기분이 좋고요. 여러분들도 많이 수익 보셨으리라 보고요. 후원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런, 어, 응원해 주신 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이 채널을 지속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어, 저희 채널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 많은 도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추천도 부탁드리고요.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